네, 저희 동국대학교 LAE가 이번에 20년 만에 대학 아마추어 리그 주관 동아리로 선정이 되어서 올해 리그를 이끌어 나가게 되었습니다. 경기에도 많은 관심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동국대학교 LAE 인스타그램 많은 팔로우 부탁드리고요. 곧 개설될 유튜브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
동대 소리 세번 가겠습니다. 동대 아!
안녕하세요. 저는 2학번 영문학부 김현민.
법학과 22학번 이동우라고 합니다. 저희 동아리는 베이스부터 배트, 글러브 다 구비되어 있고 선배님들께서 작은 것부터 하나씩 알려주시기 때문에 야구를 못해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당연히 상현 선배 꼽겠습니다. 먼저 커피 사주실까 막 물어봐 주시고 회식 가셔도 전화로 꼭 잘 들어갔냐 좀 감동이었습니다.
감독을 맡고 계신 최영규 선배님이 작은 것부터 잘 알려주셔서 되게 감동이었고 먹을 것도 많이 잘 사주십니다.
Get up, let's go to work. Hard work, got to do it right. Hard work, gotta earn my pay. Hard work, gonna do it my way.